할렐루야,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시월 사일 화요일입니다. 오늘 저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하 십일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십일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 해가 돌아와 왕들이 출전할 때가 되매 다윗이 요압과 그에게 있는 그의 부하들과 온 이스라엘 군대를 보내니 그들이 암몬 자손을 멸하고 랍바를 에워쌌고 다윗은 예루살렘에 그대로 있더라. 저녁 때에 다윗이 그의 침상에서 일어나 왕궁 옥상에서 거닐다가 그곳에서 보니 한 여인이 목욕을 하는데 심히 아름다워 보이는지라. 다윗이 사람을 보내 그 여인을 알아보게 하였더니 그가 아뢰되 그는 엘리암의 딸이요 헷사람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가 아니니이까 하니, 다윗이 전령을 보내어 그 여자를 자기에게로 데려오게 하고 그 여자가 그 부정함을 깨끗하게 하였으므로 더불어 동침하매 그 여자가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그 여인이 임신하매 사람을 보내 다윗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임신하였나이다 하니라. 다윗이 요압에게 기별하여 헷사람 우리아를 내게 보내라 하매 요압이 우리아를 다윗에게로 보내니 우리아가 다윗에게 이르매 다윗이 요압의 안부와 군사의 안부와 싸움이 어떠했는지를 묻고 그가 또 우리아에게 이르되 네 집으로 내려가서 발을 씻으라 하니 우리아가 왕궁에서 나가매 왕의 음식물이 뒤따라가니라. 그러나 우리아는 집으로 내려가지 아니하고 왕궁문에서 그의 주의 모든 부하들과 더불어 잔지라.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아뢰되 우리아가 그의 집으로 내려가지 아니하였나이다. 다윗이 우리아에게 이르되 네가 길 갔다가 돌아온 것이 아니냐. 어찌하여 네 집으로 내려가지 아니하였느냐 하니 우리아가 다윗에게 아뢰되 언약궤와 이스라엘과 유다가 야영 중에 있고 내 주 요압과 내 왕의 부하들이 바깥들에 진치고 있거늘 내가 어찌 내 집으로 가서 먹고 마시고 내 처와 같이 자리이까. 내가 이 일을 행하지 아니하기로 왕의 살아계심과 왕의 혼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나이다 하니라.
다윗이 우리아에게 이르되 오늘도 여기 있으라. 내일은 내가 너를 보내리라. 우리아가 그날에 예루살렘에 머무니라. 이튿날 다윗이 그를 불러서 그로 그로 앞에서 먹고 마시고 취하게 하니 저녁 때에 그가 나가서 그의 주의 부하들과 더불어 침상에 눕고 그의 집으로 내려가지 아니하니라. 아멘. 다윗은 이스라엘의 역사상 가장 훌륭하고 가장 존경받는 왕입니다. 이스라엘의 국기를 보시면 별이 있는데요. 그 이름을 다윗의 별이라고 합니다. 그만큼 다윗이 통치한 나라를 사람들은 그들의 역사상 가장 멋진 나라로 기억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는 하나님을 신실하게 사랑하고 하나님의 도를 따르려고 부단히도 노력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도 그를 하나님의 마음에 합당한 자라고 칭찬하셨습니다. 다윗은 사람들에게도 또한 하나님께서도 인정했던 훌륭한 왕이었고 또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사무엘하 십일 장에는 다윗의 인생 속에서 가장 어둡고 부끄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윗의 입장에서는 지우개로 지울 수 있다면 깨끗하게 지워버리고 싶은 그런 흑역사가 사무엘하 십일 장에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취하고 또 밧세바가 자기의 아이를 임신한 걸 알고는 우리아를 전쟁터에 보내서 죽게 만든 사건입니다. 그의 죄질은 너무나도 치졸하고 비열하고 사악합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말씀을 묵상하면서 보아왔던 다윗의 모습과는 너무나도 다른 모습이죠. 그래서 더욱 경악스럽습니다. 그럼 그가 어떻게 해서 이런 상황까지 오게 되었을까요? 오늘 그리고 내일 본문을 통해 우리 함께 살펴보았으면 합니다. 먼저 본문 일 절을 보시면 그 해가 돌아와 왕들이 출전할 때가 되매라고 시작을 합니다. 팔레스타인 지역은 건기, 우기로 나눠집니다. 건기는 여름 때이고 우기는 겨울 때입니다. 우기에는 비가 많이 오기 때문에 싸우기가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전쟁을 하더라도 우기 때에는 휴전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다음 건기가 시작되면서 다시 전쟁이 시작된다고 합니다.
어제 본문에서 암몬과의 전쟁을 하다가 우기가 시작되자 싸움을 멈추고 이제 다시 건기가 돌아와서 다시 전쟁을 시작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다시 암몬과의 전쟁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전쟁에 다윗은 출전을 하지 않고 예루살렘에 그대로 있었습니다. 암몬과의 전쟁이 벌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부하들은 치열하게 목숨을 걸고 싸우고 있는 중입니다. 그런데 왕인 다윗은 예루살렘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절 말씀에 보시면 예루살렘에서 다윗이 무엇을 했는지 알려줍니다. 이 절 말씀입니다. 저녁 때에 다윗이 그의 침상에서 일어나 왕궁 옥상에서 거닐다가 그곳에서 보니 한 여인이 목욕을 하는데 심히 아름다워 보이는지라. 저녁 때에 다윗이 침상에서 일어났다고 합니다. 팔레스타인 지역은 날씨가 매우 더운 탓에 낮에는 잠깐 쉬거나 낮잠을 자는 문화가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다윗은 잠깐 쉬거나 잠깐 낮잠을 잔 것이 아니라 하루 종일 침상에 있었습니다. 부하들은 암몬과 목숨을 걸고 치열히 싸우고 있는데 왕인 다윗은 침상에서 여유롭게 쉬고 있습니다. 이 모습이 대조가 되는 것입니다. 이 모습을 대조하면서 성경은 그의 게으르고 나태한 모습을 지적하는 것입니다. 통일 왕국이 되고 또 국력이 강해지면서 이스라엘의 영토가 확장이 되어 가고 있습니다. 다윗의 왕국은 계속해서 성장하고 있습니다. 군사적으로는 이제는 굳이 직접 전쟁에 참여하지 않더라도 군대를 파병할 정도의 강한 나라가 되었습니다. 다윗은 이제 편히 침상에서 하루 종일 쉴 수 있는 편안함과 여유도 생겼습니다. 아마 이런 편안하고 여유로운 삶을 다윗은 지금껏 경험해보지 못했을 것입니다. 다윗은 어릴 적부터 양을 치면서 또한 사울에게 쫓겨 광야를 돌아다니면서 그리고 또 왕이 되어서도 여러 전쟁을 치르면서 제대로 편하게 쉬어본 적이 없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는 영토가 커지고 힘이 세어지면서 쉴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되었습니다. 그의 삶이 많이 편해졌습니다. 많이 여유롭고 또 쉴 수 있는 시간이 많아진 것입니다. 그런데 다윗이 일생일 때 제일 큰 죄를 범한 때가 바로 이렇게 편하고 여유로운 생활을 즐기고 있는 그때였습니다. 다윗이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범했던 그때, 그리고 더 나아가 우리아를 살해한 그때, 그 엄청난 악행을 했을 때, 그때는 그가 양을 치는 목동 시절의 때가 아니었습니다. 골리앗과 싸울 때가 아니었고 사울에게 쫓겨서 도망 다닐 때도 아니었습니다. 그가 최고로 편안하고 최고로 여유로울 때 이런 끔찍한 죄를 저질렀던 것입니다. 이 사실을 묵상하면서 깨닫는 것은 우리의 환경이 편할 때, 우리의 환경이 여유로울 때 오히려 우리는 위기의 순간을 만나기가 쉽다라는 그런 사실입니다. 현대인의 삶은 많이 바쁘고 할 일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쉽게 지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어, 삶에 여유가 없어서 하루하루를 살아갈 때 버거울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편안하고 안락하고 삶의 여유를 갖고 싶은 갈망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그런 편함과 여유로운 삶이 보장이 될 때 더욱 하나님을 바라보고 의지하기보다는 다른 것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런 기회들이 더 많아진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다윗이 하나님을 향해 그의 시선을 두지 않고 어, 목욕하는 그 밧세바를 바라본 것처럼 말입니다. 그리고 삶의 편안함과 여유가 우리의 신앙을 더욱 견고히 하기보다 오히려 영적 나태함, 영적 게으름으로 퍼져나갈 때가 많이 있습니다. 청교인들의 신앙의 가르침 속에 노동에 대한 중요성을 굉장히 강조합니다. 그들은 노동이 사람을 깨끗게 하고 거룩하게 하는 그런 도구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아침 일찍 일어나서 저녁 늦게까지 노동 일을 합니다. 그들에게 있어서 일을 하는 것은 단순히 돈을 벌고 먹고 살자고 하는 그런 목적에서가 아닌 신앙의 성숙을 돕기 때문에 일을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일에 대한 관점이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그런 일의 관점과 많이 다르죠. 바쁘고 힘든 삶, 많은 노동이 요구되는 하루하루의 일상이 어쩌면 하나님이 주신 큰 숙제, 어쩌면 하나님이 주신 저주처럼 느껴질 때가 있지만 하지만 이것이 하나님께로 더욱 가깝게 갈 수 있는 그런 도구가 될 수 있다는 그런 생각을 오늘 아침에 하게 됩니다. 여러분, 할 일이 많은 것, 그것이 오히려 우리가 유혹을 덜 받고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설 수 있는 그렇게 되는 것을 도와주는 도구로 생각할 때 바쁘고 힘든 삶, 고달픈 삶 역시도 하나님께서 나를 성숙시키는 하나님의 은혜로 또 축복으로 고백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히려 돈이 너무 많고 시간이 너무 많은 분들, 삶의 편안함과 여유가 많은 분들일수록 더욱 많은 죄에 노출이 될 가능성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유혹에 빠질 기회가 더 많아질 수도 있는 것이죠. 다윗처럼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밧세바를 바라볼 수 있는 확률이 더욱 높아질 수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 삶의 여유와 넉넉함이 더욱 커지면 커질수록 주님 앞에 더욱 엎드려지고 더욱 주님 앞에 나아가려고 또 주님의 나라를 섬기려는 그런 노력들이 더 많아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여러분의 시선이 바쁠 때도 그리고 또 여유로울 때도 편안할 때도 계속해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방향을 향해서 시선이 고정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축원드립니다. 우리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주님이 주신 귀한 말씀 앞에 겸손히 머리를 숙입니다. 저희가 말씀을 더욱 깊이 묵상할 수 있도록 또 저희 삶에 온전히 적용할 수 있도록 주님 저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저희는 참으로 약한 사람들입니다. 저희는 조금만 여유가 생기고 조금만 편해지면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에 한눈을 팔고 죄의 유혹에 너무 쉽게 빠져드는 것 같습니다. 이 시간 주님의 말씀을 온전히 붙잡게 하시옵소서. 그래서 저희들의 시선이 온전히 주님을 향하게 하시고 세상의 많은 유혹 속에서도 굳건히 주님을 바라보며 승리하는 저희 모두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